근데 어머니 왜 이렇게 입을 가리고 계세요?
아, 제가 지금 토끼이빨이라요. 아, 남한테 보이기가 좀 창피해가지고 좀 그래요.
그래도 저희 제보해 주셨으니까 좀 이렇게 한번 보여주실 수 없으세요?
예, 예. 예, 아, 창피한데요.
입을 벌리자마자 드러나는 돌출된 앞니. 심지어 잇몸이 내려앉아 치아의 뿌리가 다 보이는 상태였다. 그녀의 고민은 바로 심각한 치주 질환이었는데,
아우, 윤순자 하면은 아우, 치아가 너무 이쁘다. 응? 웃는 게 너무너무 이쁘다. 응? 그 정도로 그렇게 좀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근데 이제 치아를 좀 관리를 제가 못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나빠지더라고요.
치주염이란 흔히 잇몸이라 불리는 치주 조직에 염증이 생겨 발병되는 만성 염증성 질환인데, 방치하면 치아를 잃게 될 뿐만 아니라 잇몸의 염증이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면서 동맥경화, 심장병, 중풍을 발생시켜 사망에까지 이르게 된다. 과거 건치 미인이라 불릴 정도로 탄탄한 잇몸 건강을 자랑했던 윤순자 씨. 하지만 치주염으로 인해 잇몸뼈가 손상되면서 멀쩡하던 이가 5개나 빠졌고 임플란트 시술을 해야만 했다고 한다. 게다가
치아에서 피가 나고 정말 이 치아 아픈 고통은 겪어봐야 알듯이 너무너무 아프고 숭숭 쑤시고 고통이 말도 못해요. 잠을 못 잘 정도로 밤에. 그래가지고 이 불면증이 또 심해지더라고요.
밤이면 더욱 통증이 심해지는 탓에 잠조차 제대로 잘 수 없었다고 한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는데,
치주염 때문에 저기 입냄새가 나니까 이빨을 막 하루에 막 10번도 닦을 때가 있고 그 대인 기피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을 만나기가 싫어가지고 말도 좀 하기도 싫고.
치주염으로 인해 대인 기피증까지 앓게 됐지만 잇몸약에 의존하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윤순자 씨. 치주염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그녀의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 천기누설 건강 멘토 김난희 한의사가 나섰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한의사 김난희입니다. 한의학에서도 이 치주염을 풍치라고 해가지고 바람만 불어도 이가 흔들릴 정도로 잇몸이 많이 약해진 상태를 뜻해요.
네.
어머님은 양치질 어떻게 하고 계세요?
양치질은 자신 있어요.
오, 그러세요?
예.
냉장고 진단에 앞서 윤순자 씨의 양치 습관을 살펴보기로 했는데,
어머니, 이거는 통 안에 이게 뭐예요?
소금이에요. 치주염에 좋다고 그래가지고요.
아, 그러시구나.
예, 소금으로 하고 있어요.
치약 대신 소금을 사용해 이를 닦는다는 윤순자 씨.
칫솔을 세게 움직이며 치아 사이사이를 꼼꼼히 닦아냈는데 그 모습을 보며 알 수 없는 표정을 짓는 김난희 한의사.
지금 다 잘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윤순자 씨의 양치 방법이 잘못됐다?
첫 번째 문제점이 바로 이 소금이에요. 이렇게 잇몸이 약하신 상태에서 이 입자가 굵은 거친 소금을 가지고 닦아버리면 잇몸 치아가 다 자극이 되고 상처가 나서 오히려 치주 질환이 더 악화됩니다. 너무 세게 닦아요.
아, 그렇게 닦아야 개운합니다.
그냥 어머니 습관이 지금 잘못 들이신 거예요. 이거를 너무 양치질을 너무 세게 하면 이게 잇몸하고 이 치아 사이에 틈이 점점 벌어지면서 잇몸 질환이 더 악화되고요. 그리고 치아가 자연스럽게 계속 닳고 마모돼서 치아 자체 두께가 얇아져요. 치주 질환 또 치아까지 같이 안 좋으신 분들은 얇은 칫솔모를 이용해서 잇몸에서 치아 방향으로 살살 닦아내듯이 그렇게 살살살살 양치질을 하셔야 돼요.
입자가 굵은 소금을 사용하는 것과 칫솔질을 너무 세게 하는 것은 약해진 잇몸을 더욱 손상시키는 원인이 된다. 본격적으로 냉장고 진단을 위해 주방으로 향하는 두 사람. 그런데 또다시 놀라는 김난희 한의사.
무슨 시골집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예.
어머니 이거 다 이거 지금 어머니 쓰는 항아리들이신 거죠?
네네. 예, 우리 집 보물이에요.
김난희 한의사도 놀랄 만큼 주방 한편을 가득 채우고 있는 다양한 크기의 항아리들. 대체 무엇이 들어있는 걸까?
이게 뭐지?
예, 보리차예요.
보리죠?
예.
구수하네.
네.
건강에 좋다는 보리, 현미, 율무 등의 곡물을 항아리에 보관해두고 있다는 윤순자 씨.
식이섬유가 들어가면 이게 침샘 분비가 더 원활하게 잘 돼가지고 치주염 완화에도 도움이 되긴 해요. 근데 어머니 사실 이거 보관 잘못하고 계세요.
곡물을 항아리에 보관하는 것이 잘못이다?
사실 실온에 두면 곡물은 금방 습기가 차고 또 곰팡이, 벌레 같은 게 잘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 두고 드실 때는 얼른 금방 소진될 거 빨리 드시고요. 대부분은 사실 냉장고 안에다가 보관하신 게 더 맞습니다.
네.
드디어 시작된 냉장고 점검 시간. 역시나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각종 반찬들. 왠지 식재료 또한 건강할 것 같은데
어머니 너무 깔끔하고 너무 정리가 딱 잘 돼 있어요. 각 맞춰서 정말 정리가 잘 돼 있는데 제가 반찬들 하나씩 한번 꺼내 볼게요.
윤순자 씨가 즐겨 먹는다는 반찬들을 확인하기 위해 냉장고 안에서 꺼내보는데
이거는 완두콩인 것 같고, 이건 밥할 때 넣어서 드시려고 불려놓은 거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아, 땅콩 멸치볶음이네요.
여기다 저 멸치하고, 예, 견과류 넣어가지고.
아, 맛있겠다.
그 땅콩 졸여놓은 거예요.
아, 이건 또 땅콩?
네.
이 콩자반이네요.
콩자반. 네.
<gasps> 네.
우리 콩 종류를 많이 먹.
콩자반부터 콩볶음까지 건강을 위해 다양한 콩 요리를 즐긴다는 윤순자 씨.
어머니 이래놓고 잇몸 아프다고 하기 없기.
예.
<laughs> 사실 어머니 이 딱딱하고 질긴 것들을 계속 먹으면 잇몸 치아가 많이 마모되고요.
<laughs> 예. 예. 네.
상처를 입기 때문에 치주 질환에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치주염을 악화시키는 냉장고 속 문제점, 딱딱한 식감의 음식들. 콩류 등의 딱딱한 음식은 약해진 치아와 잇몸에 자극을 줘서 치주염에 좋지 않다.
여기 아래 칸에 보니까 여기는 과일 칸인 것 같은데,
네.
여기 사과도 있고 석류로 다 가득 채워져 있네요. 어머니 이 사과, 석류 이것만 드세요?
아니요, 밑에도 있어요.
아, 아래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예. 네.
여기. 이거는 보니까 오미자네요.
네.
오미자도 있고,
산수.
이거 빨간 거는 산수유.
예, 산수.
아, 산수유.
예, 예. 예, 산수예요.
윤순자 씨가 챙겨 먹는다는 각종 과일들을 꺼내기 시작하는 김난희 한의사. 한데 모아놓으니 그 양이 어마어마한데
이렇게 많은 이 과일들을 자주 드세요?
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요. 1년 동안 여성 건강에 좋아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네. 아,
여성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과일들을 수시로 챙겨 먹는다는 윤순자 씨. 특히 사과와 석류를 즐겨 먹는다는데
사실 이런 그 사과니 또 저 뭐 석류, 산수유, 오미자, 블루베리는 다 신맛 나는 과일들이잖아요. 근데 이 신맛 나는 음식은 사실 콜라보다 더 이 치아의 부식성이 더 강해요.
아유, 콜라보다 더 강해요?
실제 영국의 연구 결과 탄산음료나 술을 마실 때보다 사과를 먹을 때 치아의 상아질의 손상 위험이 3.7배 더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신맛 나는 게 잇몸 그런 데를 더 이렇게 부식하고 닳게 만들어서요. 충치도 더 잘 앓게 하고 또 이 신맛이 잇몸의 염증을 더 자극하니까 오히려 통증을 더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아우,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해요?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제가 한 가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주스로 갈아서 빨대를 이용해 가지고 그냥 마시는 방법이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빨대를 이용해서 주스를 마시게 되면 이 주스가 이 치아에 닿는 면적이 굉장히 좁아서요. 이 잇몸이나 치주에 이렇게 덜 상하게 손상되는 면적을 아주 최소화할 수 있게 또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치주염을 악화시키는 냉장고 속 문제점, 신맛이 강한 과일들.
그래서 어머니 그 치주염 증상에도 완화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소화에도 좋은 그런 건강 식재료가 냉장고에 있거든요.
잇몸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재료의 정체는?
바로 이거예요.
아, 이건 메밀이구나.
네.
예.
이게 메밀이 한의학에서도요, 위의 기운을 실하게 해서 소화도 돕고요. 또 옛말에 이 메밀가루를 이렇게 씹어 먹으면 잇몸 염증을 가라앉혀준다고 할 정도로 이 잇몸 질환에 굉장히 도움되는 식재료거든요.
어떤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메밀은 감자, 고구마와 함께 구황작물로 활용되어 왔는데 특유의 향과 쫄깃한 식감으로 막국수나 묵의 재료로 사용되어 온 친숙한 식재료다. 그렇다면 메밀이 치주염 완화에 특히 도움을 주는 이유가 무엇일까?
메밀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의 일종인 루틴 성분이 굉장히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메밀의 루틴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잇몸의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잇몸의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메밀의 풍부한 비타민 K는 잇몸의 출혈을 멎게 하고 잇몸 세균 억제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꾸준한 메밀 섭취는 치주염 완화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실제 루틴 성분이 함유된 식품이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는데 여기에 메밀의 찬 성질이 잇몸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더욱 도움을 준다고 한다. 그렇다면 치주염에 도움을 주는 메밀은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요리는 바로 15분만 딱 끓이면 나오는 메밀차를 만들어 볼 겁니다.
껍질을 벗겨낸 메밀을 먼저 깨끗이 씻어주는데
잠깐만 어머니.
네. 아, 왜?
어머니, 이 메밀은요, 다른 곡물들처럼 물에 담가서 씻으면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메밀에 그 치주염 질환의 예방에 좋다는 그 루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루틴 성분은 수용성이라서 물에 담가 놓게 되면 물속에 다 좋은 영양분이 다 빠져버리거든요.
메밀은 체를 받쳐 흐르는 물에 씻어야만 수용성인 루틴 성분이 손실되지 않는다. 씻어낸 메밀은 물기를 뺀 다음 중불에서 5분간 볶아준다.
물 1리터에 반주먹 정도의 메밀을 넣어 끓여주면 되는데,
선생님 별거 없네요.
아니에요, 어머니.
네.
그래서 저만의 비법이 있답니다.
네.
바로 이 메밀이랑도 궁합도 잘 맞고요. 또 잇몸 건강에 더 좋은 게 하나 더 있거든요. 바로 그게 뭐냐면 이 대추예요. 대추가 이 안에 사포닌이 들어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사포닌은 메밀 속에 치주염에 굉장히 좋다는 그 루틴의 체내 흡수율을 굉장히 높여주고요. 또 이 대추가 바로 신경 안정제예요. 그래서 잇몸 염증 때문에 굉장히 아프고 붓고 할 때도 이 대추를 같이 넣어서 메밀차를 끓여 마시면 어머니 그 통증도 많이 가라앉힐 수가 있거든요.
깨끗이 씻은 말린 대추 2알을 더해 약불에 10분가량 끓여주면 치주염 완화에 도움을 주는 메밀차가 간단하게 완성된다. 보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은 메밀차, 과연 그 맛은 어떨까?
담백하고 대추가 들어가가지고 아우 대추 향기가 좋아서 아우 이 차로 마시면 너무 좋네요.
네. 아.